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2천만 원대로 누릴 수 있는 정말 프리미엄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K9 AWD 퀀텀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2015년 주행거리 12만 킬로 무사고의 성능검사 올A. 그리고 이 차량을 뭐 설명하자면 사실 이 차량은 외관과 옵션으로 정말 타는 차량이 아닌가 라고 말할 정도로 옵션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네, 바로 고급 프리미엄 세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차가 대비했을 때 굉장히 많이 감가가 됐기 때문에 네, 저렴한 금액대로 가성비 있게 이 프리미엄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제격인 차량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녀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 바로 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더K9 AWD 4륜이죠. 퀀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외관이 정말 멋있어요. 정말 멋진 차량이고, 그리고 또 이 옵션이 정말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 이 녀석을 한번 보시면 정말 반할 만한 그런 차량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전면부부터 차량 설명 드릴게요. 네, 먼저 전면부, 네, 차량 하단 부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헤드램프, 그리고 전면의 그릴, 여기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전면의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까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 전반적인 모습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세히 또 보여드릴게요. 네, 크롬 휠 장착이 되어 있는데 휠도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지금 타이어 보시면은 타이어는 한 60% 정도 잔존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측면부 다시 한번 자세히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네, 뒤쪽 휠 컨디션 확인해 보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뒤쪽은 타이어가 한 30% 정도 잔존하고 있습니다. 네, 후면부 먼저 범퍼 자세히 한번 하단 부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리어 램프, 그리고 트렁크 전반적인 모습, 그리고 반대쪽 리어 램프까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 전반적인 모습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세히 또 보여드릴게요.
네, 휠 컨디션 네, 깨끗합니다. 끝부분에만 네, 살짝 스크래치 확인되고 있고요. 네, 조수석 측면부 네, 자세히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대쪽 휠 컨디션까지 네, 깨끗합니다. 네, 지금까지 외관 모습 살펴봤습니다. 외관 모습 지금 보셨다시피 깨끗하고요. 휠도 뭐 작은 스크래치 정도는 있지만 거의 뭐 눈에 띄는 정도는 아니고 깨끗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먼저 트렁크 공간 먼저 확인해 보시고, 지금 보시면은 뭐 이런 내장재나 이런 부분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파워 트렁크 네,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네, 확인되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 이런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하이 글로시도 마찬가지고요. 버튼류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 여기 보시면은 오토 윈도우 다 들어가 있고, 네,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수동 커튼 옵션 들어가 있고, 네, 지금 보시면은 시트도 거의 사용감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등받이 쪽 깨끗하고요. 송풍구 들어가 있고 뒷좌석에 후석 모니터 둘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 보시면은 뒷좌석에 지금 컨트롤러 장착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은 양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뒷좌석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커튼, 그리고 지금 요쪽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시트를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앞에 앞좌석 시트가 움직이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트가 앞쪽으로 당겨지고요. 그리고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보면은 이 앞에서 네, 발받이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뒷좌석에도 네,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송풍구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거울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커튼 옵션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네, 뒤에서나 이 운전석에서 조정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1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요. 네, 보시면은 버튼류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전좌석 오토 윈도우 그리고 오토 미러, 위쪽으로 보시면 네, 시트 네, 경보장치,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네, 시트도 지금 보시면 상태 네, 양호하고요. HUD, 후측방, 그리고 주차 센서, VDC. 여기 보시면 전동 핸들 조절 장치, 네, 핸들 모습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차선 이탈, 그리고 열선 핸들, 블루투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 12만 5천 km, 지금 워셔에 경고등이 떴는데 요거는 보충해 드릴 거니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버튼 시동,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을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도 없고요. 여기 보시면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네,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 전동 커튼 옵션 앞뒤에 둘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보시면은 이 차체를 이 차는 높였다가 낮췄다가 하실 수가 있어요. 세단인데. 네, 조수석 쪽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조수석 쪽에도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대시보드 쪽까지 깨끗합니다. 네, 지금까지 K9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녀석 옵션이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옵션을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느냐고 평소 차량보다 조금 영상이 길어졌을 것 같아요. 네, 옵션 굉장히 풍부한 녀석이고요. 정말 프리미엄 세단 같게 옵션, 뭐 차량 외관, 실내 정말 너무 멋있는 그런 녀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네, 관심 있으신 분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오셔서 차량 확인해 보시고 저랑 같이 주행도 해보시고 차량 출고하시면 됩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